안녕하세요. 딩고망어입니다. 오늘은 아주 건전한 영상, 액괴 만지는 영상입니다. 별로 막상 오랜만에 찍었는데 찍을 것도 없고 그래서 이 액괴 느낌은 정말 치젤몬 같아요. 정말 느낌이 좋아요. 그런데 냄새가 봐줄 수가 없어. 여기까지 올라와요. 어떡하죠? 액괴 만진 손으로 얼굴 한번 긁었다고 코에 냄새가 확 참아야 하느니라. 마스크를 쓸까요? 입으로 숨을 쉬어야겠어요. 진짜 죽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제가 수딩젤이 다 떨어져가지고 수딩젤 좀 안 넣었다고 냄새가 이래요. 진짜 여러분 맡아보셔야 되는데. 원래 고통은 나누는 것입니다. 진짜 냄새 죽겠다. 여러분 잠깐만요. 저 액괴 잘못 고른 것 같아요. 저 액괴 좀 바꾸고 올게요. 예, 아이고 제가 액체 괴물을 찾으려 했으나 지금 거의 여름이 다 왔잖아요? 그래가지고 액괴가 다 녹아불었어. 그래서 없네요. 그래서 치젤몬 가지고 왔어요. 아마 아까보다 주변이 조금 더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호호. 잠깐만요. 지금, 와, 어떡하지? 오, 치젤몬에서 더 꿀인 냄새가 나요. 아까보다, 잠깐만.
<laughs> 아, 진짜. 와, 너무 심한데? 아, 진짜 이거 어떡하냐? 아, 이거 계속 만져도 되나? 아, 진짜 이거, 아우, 씨. 오, 어우, 어, 어. 코가 막혔나? 갑자기 냄새가 안 나요. 좋은 거죠, 뭐. 좋아서 좋아요. <laughs> 다시 냄새가 올라. <laughs> 여러분, 죽을 것 같아요. 이래서 요즘에 액괴를 안 만들고 있었어요. 액괴는 겨울에 만들어야죠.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잠깐만. 다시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스케일이 아니야. 아, 예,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갑자기지만. 안녕.